어서 오세요. 청춘다방입니다. 여기 따뜻한 커피 한 잔 드시고 잠시 쉬어가세요. 마스터인 저에게도 한때 눈앞의 세상이 흐릿해지던 때가 있었습니다. 좋아하는 책의 글씨가 춤을 추고 사랑하는 손주의 얼굴이 뚜렷하게 보이지 않을 때, 아, 이제 나도 늙어가는구나 하는 서글픔이 밀려오더군요. 하지만 그때 우연히 접한 한 연구 결과가 제게 작은 희망의 빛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제가 그 희망의 빛을 여러분께도 나눠드리려 합니다. 단순히 시력 개선에 좋은 영양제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밥상에 흔히 올라오는 이 두 가지 곡물이 노안과 황반 변성을 막아주는 열쇠가 될 수 있다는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밥상이 단순한 식탁이 아니라 건강한 눈을 위한 보물창고가 될 거라 확신합니다. 여러분, 혹시 작은 글씨를 읽기 위해 스마트폰을 자꾸 멀리 떼어놓게 되거나 밤에 운전할 때 가로등 불빛이 뿌옇게 번져 보이진 않으셨나요? 저도 얼마 전까지 그랬습니다. 특히 시력이 좋았던 젊은 시절을 생각하면 더 속상했죠. 청춘다방을 시작하고 자료를 찾기 위해 작은 글씨를 보다가 두통까지 올 지경이었습니다. 안과 검사를 받으니 노안이라는 진단을 받았죠. 당연한 일이라며 스스로를 위로했지만 마음 한구석이 씁쓸했습니다. 그때 저는 단순히 나이 탓으로 돌리고 포기할 것인가? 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졌습니다. 그리고 답을 찾기 위해 발품을 팔기 시작했죠. 그러다 마침내 우리 밥상 위에서 답을 찾게 되었습니다. 바로 오늘 이야기할 이 두 가지 곡물입니다. 지금부터 그 놀라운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 자, 이제 본론입니다. 많은 분들이 눈 건강에 좋다고 알고 계시는 곡물 바로 흑미죠. 저도 당연히 흑미가 1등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농촌진흥청 연구에 따르면 흑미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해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시력 저하를 막아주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이 연구에서 흑미는 눈 건강에 좋은 국산 곡물 랭킹에서 아쉽게도 2위에 머물렀습니다. 그렇다면 대망의 1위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곡물 옥수수입니다. 예상하셨나요? 옥수수가 단지 간식거리가 아니라는 사실, 저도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옥수수에는 흑미의 안토시아닌보다 훨씬 더 직접적으로 눈에 작용하는 성분인 제아잔틴이 압도적으로 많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루테인과 더불어 눈 건강의 핵심 성분으로 꼽히는 제아잔틴이 풍부하다는 거죠. 이 제아잔틴은 망막의 가장 중요한 부분인 황반에 집중적으로 분포해 외부의 유해한 빛으로부터 눈을 보호하고 노화로 인한 황반변성 예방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노안을 예방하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이제부터 옥수수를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눈 건강 보약으로 생각하셔야 합니다. 옥수수는 특히 황반 색소 밀도를 높이는 데 도움을 주어 선명한 시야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왜 흑미가 아닌 옥수수였을까요? 흑미의 안토시아닌이 눈의 피로를 풀어주는 데 초점을 맞춘다면 옥수수의 제아잔틴은 노화로 인한 황반의 손상을 직접적으로 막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즉 예방과 보호라는 측면에서 옥수수가 더 강력한 역할을 하는 셈이죠. 이제 우리는 눈 건강을 위해 무조건 비싼 영양제만 찾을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옥수수 한 알, 흑미 한 줌에도 우리 눈을 지켜줄 귀한 성분이 가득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이 좋은 성분들을 어떻게 하면 우리 몸에 가장 효과적으로 흡수시킬 수 있을까요? 핵심은 지용성 성분 흡수율을 높이는 것입니다. 루테인과 제아잔틴 같은 카로티노이드 성분은 기름과 함께 섭취할 때 흡수율이 크게 높아지거든요. 제가 지금부터 세 가지 간단한 레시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밥상을 바꾸는 small win 전략. 옥수수 흑미밥입니다. 가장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밥을 지을 때 옥수수 알갱이와 흑미를 함께 넣어주세요. 이때 들기름을 딱 한 방울만 넣어주세요. 들기름의 오메가-3 지방산이 염증을 줄여주는 역할까지 해 눈 건강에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두 번째, 바쁜 아침을 위한 옥수수 스프입니다. 삶은 옥수수에 우유나 두유를 넣고 갈아주세요. 소금과 후추로 간을 맞추고 마지막에 올리브 오일을 살짝 둘러주면 됩니다. 고소하고 든든해서 바쁜 아침 식사 대용으로 아주 좋습니다. 세 번째, 특별한 날을 위한 흑미 샐러드입니다. 흑미를 밥 대신 삶아서 샐러드 채소 위에 뿌려주세요. 여기에 아보카도나 견과류를 함께 넣어주면 맛과 영양을 모두 잡을 수 있습니다. 드레싱은 오일 베이스로 만들어주세요. 자, 여기서 잠시 시청자분들께 질문을 하나 던지겠습니다. 여러분의 밥상에 옥수수와 흑미는 얼마나 자주 올라오나요? 노안 예방을 위해 특별히 실천하고 계신 식습관이 있으신가요? 오늘 소개된 옥수수와 흑미 레시피 중 가장 먼저 도전해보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요? 이 질문에 대한 여러분의 답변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을 달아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작은 실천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옥수수와 흑미, 그리고 건강한 기름 한 방울이 여러분의 눈 건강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여러분, 나이가 든다는 것은 무언가를 잃어가는 과정이 아닙니다. 오히려 새로운 지혜와 가치를 발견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흐릿한 시야 때문에 좌절했던 제가 옥수수와 흑미라는 작은 곡물에서 희망을 발견했듯이 말이죠. 오늘부터 여러분의 밥상에 옥수수와 흑미를 더해보세요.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눈 건강은 물론 삶의 활력까지 되찾아줄 것입니다. 청춘다방은 노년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을 지혜롭고 현명한 삶의 설계로 바꿔나가는 곳입니다. 오늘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참여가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주에는 노후를 불안하게 만드는 세 가지 금융 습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우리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설계할 수 있도록 청춘다방이 함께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